안녕하세요. 가람쌤입니다. 나합격 금속계열 기능사 시리즈 공통과목 금속제도 중에서 챕터 쓰리 제도의 응용 및 기계제도의, 기계요소의 제도에 대해서 같이 수업을 하겠습니다. 자, 단원을 들어가기 전에 살펴봐야 할 내용을 간단히 보도록 할게요. 하나의 기계는 여러가지 부품으로 조립되어 있죠. 기계를 구성하는 기본이 되는 부품인 기계요소를 구분해서 제도 방법을 알아보는 것을 이번 단원의 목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빅데이터 키워드를 통해서 이번 시간 중요한 키워드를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 키워드에는 표면 거칠기, 치수공차, 끼워 맞춤, 그리고 투상도면의 해독, 금속재료 기호, 체결용 기계요소, 전동력 기계요소에 대해서 같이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에서는 도면의 결 표시 방법, 결 도시 방법에 대해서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이 도면의 결 도시 방법은 오 년간 여섯 문항 정도가 출제가 됐고요. 출제율이 오십 퍼센트에 정도 해당합니다. 오십 퍼센트에 약간 못 미치죠. 그래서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긴 한데 그렇게 어려운 부분이 아니니까 같이 알아두면은 반드시 잡을 수 있는 그런 문제이니까 한번 같이 학습해 보도록 합시다. 표면 거칠기의, 표면 거칠기의 기호의 종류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면 거칠기는 이제 표면의 매끄러운 정도라고 할 수 있죠. 이 매끄러운 정도는 어디 규정되어 있냐? 케이에스비 공일육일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 규정되어 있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로 규정되어 있죠. 이 세 가지로 나타내는데, 하나는 최대 높이 거칠기, 하나는 십 점 평균 거칠기, 또 하나는 중심점 평균 거칠기로 이렇게 세 가지가 대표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최대 높이 거칠기는 단면 곡선의 기준을 잡고 이 기준에서 가장 높은 곳과 낮은 곳의 차이를 측정하여 단위로 나타낸 게 이제 최대 높이 거칠기입니다. 그리고 십 점 평균 거칠기는 기준 길이 사이에서 셋째 번의 높은 산과 셋째 번의 낮은 골을 지나는 두 직선 사이를 측정해서 미크론 단위로 나타낸 거죠. 즉 이렇게 셋째 번, 제일 세 번째로 높은 산과 세 번째로 낮은 산의 골을 간격을 측정해서 미크론 단위로 나타난 게 이제 십 점 평균 거칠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심선 평균 거칠기가 있죠. 이 중심선 평균 거칠기는 자, 중심선 평균 거칠기는 기준 길이 L 사이에서 중심선 X, X선을 이제 그어줍니다. X와 X, 이 제일 높은 곳과 낮은 곳의 평균인 요 X, X선을, X, X선을 그어주고 얘를 대칭으로 요 아래에 있는 산들을 위로 올립니다. 아래, 요, 그럼 위쪽에 다 이렇게 산이 되겠죠. 여기에 이 평균을 X 다시, X 다시를 선을 그어주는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이 높이를 알에이로 해서 미크론 단위로 나타낸 게 이 중심선 평균 거칠기입니다. 그래서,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이 제일 낮은 곳과 높은 곳의 평균을 엑스엑스로 그어주고 요걸 대칭으로 요 아래 요 산들을 요 대칭으로 올려줍니다. 그럼 요렇게 위쪽에만 다 산이 올라가겠죠. 요거의 평균을 X 다시 X 다시로 놔주고 요 높이를 알에이로 잡은 이게 중심선 평균 거칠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최대 높이 거칠기, 십 점 평균 거칠기, 중심선 평균 거칠기 이렇게 세 가지의 표면 거칠기 표시 방법을 알아두시고요. 이걸 어떻게 표시한다? 최대 높이는 알맥스, 십 점 평균은 알제트, 그리고 중심선 평균은 알에이로 표시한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다듬질 기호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듬질 기호에는 다듬질 기호, 정도, 사용 보기, 분류, 그리고 이게 알맥스인지 알제트인지 알에이인지, 즉 최대 높이 거칠기인지 십 점 평균 거칠기인지 중심선 평균 거칠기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호 중에서 이렇게 수평면으로만 그려져 있는 이런 기호는, 자, 이렇게 수평선이 그어져 있는 이 기호, 예, 요, 여기, 여기, 여기 전체를 우리는 표면 거칠기 기호라 하죠. 이게 표면 거칠기 기호입니다. 요쪽이 이제 다 다듬질 기호에 해당해요. 이 표면 거칠기 기호로 수평이 돼 있다. 다듬질 기호로는 이렇게 밑에 그 밑면까지 그어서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얘가 뜻하는 바는 일체의 가공이 없는 자연면을 뜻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연면은 압력이 견뎌야 하는 곳, 예, 자연면에 이제 해당하고요. 특정한 규정이 없죠. 최, 최대 높이 십 점 평균, 중심선 평균, 거칠기에 규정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뾰족 해놓고 동그라미 쳐놓은 요 표면 거칠기 기호는 다듬질 기호로 이렇게 물결로 표시하죠. 이런 표시는 뭘 뜻하냐면 고운, 자, 고운 자연면은 그대로 두고 아주 거친 곳만 조금 가공해줘라. 거칠 때만 가공해줘라. 이런 곳은 어디냐? 스패너 자루나 핸들 휠의 바퀴, 주조 단조면에 해당을 합니다. 예, 이것도 역시 최대 높이 십 점 평균 그리고 선 평균 거칠기에 특별한 규정이 없고요.
또 이제, 이제부터 다듬질 기호에 대해서 어, 표면 거칠기에 따라서 W, X, Y, Z로 표시됩니다. 이쪽으로 갈수록 면이 더 매끈한 거예요. 그래서 다듬질 기호로는 삼각형 하나, 삼각형 둘, 삼각형 셋, 삼각형 네 개로 표시를 하고 있고요. 이쪽으로 갈수록 되게 미려한 그런 다듬질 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W에는 이제 삼각형 하나에 해당하죠. 역삼각형. 가공 흔적이 남을 정도의 막다듬질. 그래서 피스톤의 내면이나 샤프트 끝면, 거친 다듬면을 이제 W로 표시를 하고, 음, X는 가공 흔적이 거의 없는 중다듬질, 기어의 크랭크 측면, 보통, 보통 다듬입니다. 보통, 거친 보통. 그럼 다음에 W는, Y는 고운 다듬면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가공의 흔적이 전혀 없는, 여긴 거의 없는, 여기는 남을 정도, 거의 없는, 전혀 없는 상다듬질. 게이지 굉장히 중요하죠. 측정면 정밀해야 되고 다듬질면이 매끄러워야 되죠. 공작기계의 미끄러운 면, 이런 부분 Y 등급, 음, 역삼각형 세 개. 그 Z 굉장히 좋은 등급이죠. 광택이 나는 고급 다듬질, 래핑, 버핑에 의한 특수용도 고급 프렌지면이 정밀 다듬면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기서 알아둬야 될 것은 삼각형이 많을수록 등급이 올라간다. 그리고 알파벳 수는 W, X, Y, Z다. 그리고 평평함은 다듬질 않아 막면, 자연면, 그리고 물결, 다듬질 물결이면은 이제 아주 거친, 조금 가공한 그런 다, 다듬면. 예. 표면 거칠기는 이렇게 표시하고 여긴 동그라미 표시한다. 그리고 X, Y, Z 요 순서만, 순서는 알아둬야 될 필요가 있겠죠. 뭐 요 수치까지는 우리가 제도 기능사가 아니니까 굳이 뭐 문제 출제 빈도는 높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순서는 반드시 어떤 게 더 다듬질이 잘 돼 있고 어떤 게 덜 된 다듬질인지 그 정도는 알아둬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표면 거칠기의 표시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칠기 기호는 이렇게 루트랑 비슷하죠. 루트, 수학의 루트 기호랑 비슷합니다. 그래서 대상면을 지시하는 기호, 육십 도로 벌린 길이가 다른 절선으로 하는 면에 지시기호를 사용하며 지시하는 대상면을 나타내는 선의 바깥쪽, 바깥쪽에 붙여서 씁니다. 주로 절삭 등 제거 가공의 필요 여부를 문제 삼지 않는 경우에 사용하고요. 제거 가공을 필요로 한다는 것을 지시하려면 면의 지시기호의 짧은 쪽 다리를 끝에 가로선을 부과합니다. 제공 가공을 허용하지 않는다는 것을 지시하려면 면의 지시기호에 내접하는 원을 부과하죠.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표면 거칠기 구분의 상한을 여기다 쓰고 표면 거칠기 하한을 여기다 기입을 합니다. 그리고 가공 방법의 약호를, 이게 중요합니다. 가공 방법의 약호를 여기다 쓰는 걸 이제 중요하죠. 예를 통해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듬질 기호 이렇게 서, 서로 길이가 다른 절선을 이렇게 표시를 해주죠. 그리고 이 각도가 육십 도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삼각형을 그려줄 수도 있고 동그라미를 그려줄 수도 있습니다. 자, 어떨 때 삼각형이 어떻게 동그라미냐? 위에 보면 나와 있죠. 동그라미는 자연면, 그리고 삼각형으로 됐을 땐 위에 W, X, Y, Z를 써줘가지고 다듬질 정도를 나타내 주죠. 여기 표면 기호와 구성 사용의 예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A부터 B, C, D, E까지 같이 보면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는 표면 거칠기 구분치가 상한값이 있는 겁니다. 상한값. 여기 A-는 표면 거칠기 구분치의 하한값이 있는 거. 어, 여기를 상한, 여기가 하한값이죠. 그리고 C는 A에 대한 또는 A에 대한 기준 길이 또는 커트오프 값이 이제 요 C에 해당하고, C-는 A-에 대한 컷오프 값이 C-입니다. 자, X, 요 위에 요거는 가공 방법, 그리고 Y는 가공 모양. 요게 A에 대한 이제 전반적인 그런 안내고요. 각 경우 보도록 합시다. B의 경우 이게 뭔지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상한 최대 높이가 영 점 사 미크론, 기준 길이는 영 점 이오, 그리고 하한 최대 높이는 영 점 이죠. 영 점 이 미크론, 기준 길이는 영 점 이오 밀리미터. 그리고 가공은 가공 방법 에프엘이죠. 에프엘. 래프 가공입니다. 래프 가공. 뒤에 보면 나올 겁니다. 이제 이게 무슨 약어인지 그때 가서 알아보도록 하고, 여기는 가공 방법, 그리고 요 M에 해당하는 게 가공 모양입니다. M이 어떤 모양인지도 뒤에 가면 나와 있어요. 즉 요쪽은 거의 다 기준 길이, 길이에 해당하는 값들이고, 요쪽은 거의 다 상과 하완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식으로 씨디이로 같이 한번 그 예시 밑에 해석을 통해서 그 해석하는 방법을 익혀보도록 하고요. 표면 거칠기 기호에 대해서 같이 보도록 할게요. 표면 기호 또는 다듬질 기호는 지정하는 면, 면 연장선 또는 면의 치수 보조선에 접하도록 실제 어디에? 안쪽, 바깥쪽, 바깥쪽에 기입을 합니다.
표면 기호 또는 다듬질 기호는 아래쪽 또는 오른쪽에서 읽을 수 있는 방향으로, 읽을 수 있는 방향으로 기입하는 게 중요하고요. 표면 기호 또는 다듬질 기호는 지정면을 가장 잘 나타내는 두상면, 가장 잘 나타내는 두상면에 기입을 해, 해야 되고, 같은 지정면에 대해서 두 곳 이상엔 기입하지 않는다. 네? 두 곳 이상에 기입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가공 방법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가공 방법 굉장히 중요합니다. 많이 출제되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솔직히 위에 해석은 그렇게 많이 출제되진 않아요. 하지만 요 가공 방법 굉장히 종류도 많고 출제내기가 좋죠. 그래서 잘 나오는 거 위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반, 약어로 L이라고 하죠. Ready, ready machine에서 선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드릴 가공, 드릴, 이니셜, D죠, D. 그래서 드릴, boring machine, boring, B죠, B. 밀링, 뭐겠어요? M이죠, M. 그 요 네 개가 제일 간단하고 잘 나오는 엘디비엠, 선반, 드릴, boring, 밀링 네 개의 방법이라고 할 수 있고, 평삭반이라고 플레인 해서 평색, P에 해당합니다. 그 외에 가공들이 있습니다. 이제 또 잘 나오는 거, 연삭, G, grinding, 연삭 잘 나오고, reamer 위에 나왔었죠. 에프알, 응? 또 자주 나옵니다. 호닝 가공, 지에이치, 호닝 가공, 액체, 액체 honing은 에스피엘이라고 하는데 honing이 주로 나눕니다. 그 외에 이렇게 있는 그런 이제 가공 기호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잘 나오는 거 위주로 몇 개만 볼게요. Lapping, 에프엘, 그리고 줄, 에프에프 파일, 에프에프라고 하죠. 요 정도가 많이 문제에 나옵니다. 예? 음, 뭐 이거 다 외우려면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확실한 거 몇 개만 잡아두고, 흔히 뭐 오, 옳은 것은 옳지 않은 것은 옳지 않은 걸 고르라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확실하게 용어만 알고 있으면은 충분히 유추해서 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찝어준 요 몇 개만 좀 이렇게 보면은 나머지는 유추해서 뭐 찍어낼 수가 있고요. 줄무늬 기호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주로 여기서 많이 나와요. 줄무늬. 줄무늬 기호 한번 보기만 하면은 쉽습니다. 이렇게 평행선 모양으로 돼 있다 기호가. 그럼 그쵸? 평행으로 나오겠죠. 그리고 줄무늬 기호는 이 아까 표면경 거칠기 기호의 오른쪽에 이렇게 쓰여집니다. 오른쪽에. 자, 어떤 기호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엑스엠씨알입니다. 엑스엠씨알. 어, 그리고 요 직각으로, 아까 평행으로 된 건 평행, 직각으로 된 거는 가공으로 생긴 방향이 기호를 기입한 투영면의 수직인 거. 예, 이 투영면의 수직으로 이렇게 되는 게 이제 직각 모양. 그리고 투영면의 평행인 건 이렇게 이 평행 모양 엑스엠씨알이라고 하는데 X는 가공으로 생긴 방향으로 교차되는 거 X. M은 가공을 다방면으로 교차하는 게 이제 무방향. 어, 막 가는 게 이제 M. C는 동심원. 그리고 R은 방사형입니다. 방사상. 이렇게 생긴 게 이제 엑스엠씨알. 요 줄무늬 방향 기호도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예. 이 면의 가공 방법 얘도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위에 이제 표시 방법, 그 위치에 뭐가 뜻하는지 그런 것 좀 알아두어야 될 필요가 있죠. 문제를 통해서 한번 보고 이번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가공면의 줄무늬 방향 기호 중 기입한 면의 중심에 대해서 동심원, 동심원 아까 뭐랬죠? 동심원 위에 나와 있죠. 동심원인 거 서클, C죠, C. 동심원 모양인 건 요 C에 해당합니다. 서클. 가공으로 생긴 선이 거의 동심원. 그럼 아까 R은 뭐랬어요? 방사, 방사형. M은 그쵸, 다방면 교차. 다방면으로 교차한 거. 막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된 게 이제 M. X는 선이 두 방향으로, 두 방향으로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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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해서 교차한 게 X. 여기서 정답은 동심원이니까 C 사 번에 해당합니다. 에프엘이 나오는 거 뭐냐? 에프엘. 응? 해석을 해볼까요? 여기서 M자 써있죠. 이 M은 아까 방금 뭐라고 했나요? M. 다방면 교차. 저 에프엘, 이 에프엘이 가공 방법이죠. 가공 방법. 자, 밀링. 밀링 아까 뭐랬어요? M이죠. Wrapping. Wrapping은 에프엘이죠. 에프엘. 그래서 요 둘 중에서는 밀링은 아니고 에프엘 맞죠? 에프엘이 의미하는 거 wrapping. 가공으로 생긴 선이 동심원이다. 동심원 아까 뭐라고 했죠? 서클, C랬죠. 근데 여기 M이죠. 전혀 상관없죠. 가공으로 생긴 선이 이 방향으로 교차한다. 교차 X라고 했죠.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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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예. 아까 여기 나왔죠. 예. 두 방향으로 교차하는 거 X. 그래서 저 보기도 틀린 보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번 시간 제도의 응용 및 기계제도의 중에서 도면의 결 도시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결 도시 방법 중에서 표면 거칠기 기호의 종류에 대해서 배웠고요. 기호의 종류 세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R, max, 알제트, 알에이, 그래서 최대 높이 거칠기, 십 점 평균 거칠기, 중심선 평균 거칠기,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고 같이 배웠고요. 다듬질 기호에 배워, 대해서 배웠는데 이 기호를 다 외울 필요는 없고 어디서 어떻게 등급이 어떻게 되냐, 평평하냐, 동그라미 썼냐, 더블유와이제트, 더블유엑스와이제트로 가면서 점점 좋은 면이 된다 라는 정도 익혀두시고요. 그리고 표면 거칠기의 표시 방법, 각 저 표시가 위치, 위, 표시마다 위치하는, 위치하는 그런 데이터가 뭔지, 어떤 값을 나타내는지 여기 표에 나온 예시를 통해서 같이 알아둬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표면 거칠기의 기호 중에서, 응? 기호의 기입 원칙, 기입 원칙 아래쪽 또는 그 다듬질 기호는 도면의 아래쪽 또는 오른쪽에 읽을 수 있는 방향으로 기입하고 실체 바깥쪽에 기입한다. 또는 이제 투상면에 기입하는데 두 곳 이상은 기입하지 않는다. 같은 면에 대해서 두 곳 이상에 지-, 기입하지 않는다 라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면의 가공 방법 기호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려운 것까지는 알, 할 필요 없고 내가 유추할 수 있는 몇몇의 그런 기호들 반드시 숙지하면은 틀린 것 잡아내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또 줄무늬 방향 기호 엑스엠씨알 기호가 의미하는 그런 그 가공 형상들 익혀놓으면은 충분히 이런 문제들 풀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이번 시간 네, 결 도시 방법에 대해서 같이 예제 문제와 함께 공부했고요. 다음 시간 치수 공차와 끼워 맞춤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가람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